소주 한 병이요? 나발 보려고 형님? 아, 나발은 안 돼요 형님 진짜로. 아, 한 병을 나발을 어떻게 불어요 씨. 못한다고요 씨. 3,000개 안 벌게요. 아, 존나 짜증나네 진짜 오늘. 한 병을 어떻게 나발 부냐고요 씨. 나도 3,000개 벌고 싶어요 형님. 아, 너무 심하잖아 형님. 제가 술을 잘 못 먹는데 형님. 그냥 한 병을 조금씩 먹어도 아니고 형님 진짜 한 번만 봐줘. 아니 형님. 아니 형님. 딜. 글라스에다가 나눠가지고 마실게요. 형님 글라스에다가 두 잔에다 나눠가지고 마시면 안 돼요? 아, 저 진짜 나발이 안 들어가서 그래요. 목구멍이 안 열려요 형님 진짜로. 아, 저도 돈이 필요한데. 그러니까 두 잔에 나눠서 먹는 걸로 형님 해가지고 조금만 더 주시면 안 돼요? 저 진짜 안 하는데 원래. 능력만 되면 먹고 싶다 씨. 아, 씨. 아, 진짜 나는 씨, 왜 이런 거밖에 없어. 아니 근데 솔직히 글라스 한 병을 어떻게 마셔? 안 들어가는데. 나 이것도 완샷 하라고 해도 안 들어가. 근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봐봐. 사람들은 야 3,000콘에 한 병 마셔야지 라고 하잖아. 근데 그게 쉬운 게 아니라니까. 오바이트 하더라도 10,000개면 먹을까? 요즘 돈 버는 게 너무 힘드니까. 아, 잠깐만요. 국민 1빠따님 잠시만요. 20초 안에 나보고 그걸 마시라고? 글라스를? 아니 소주 원샷을 20초에 하라고? 너가 해, 이씨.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와, 20초 이걸 어떻게 빨아요? <coughs> 와. <coughs> 나 지금 소주 마신 것 같아. 나는 진짜 머리가 나를 지배하거든요. <coughs> 와, 지금 소주 빨 것 같아. 빤 것 같아. 아니, 안 한다는 게 아니라 못하는 게 맞는 거죠, 빠따님. 제가 몸이 안 좋은 것도 있지만 먹으려면 돈 벌려면 할 수 있어요. 근데 20초 안에 제가 못할 걸 알기 때문에 제가 못하겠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예요, 선생님. 못하는 거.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. 얘기하면서 먹으면 되지. 한 병 그렇게 20초에 처먹어야 돼? 못 먹을 개.